아, 삼천포 대교를 뛰고 있습니다. 끝내준다 풍광이. 용이 뭐 승천하는 기운을 이제 사람들인데 불어넣어주는 한국의 아름다운 길로 우리 가고 있다. 이게 창선 삼천포대교. 물살이 상당히 셉니다. 죽방염을 여기 많이 해요. 바닷물이 들고 나가면서 고기가 산채로 잡아가지고 저기서 삶아가지고 그게 죽방 멸치야. 지금 아침이라서 케이블카가 서있다. 아, 지금 이 삼천포항에서 남해로 넘어가는 대교를 집 뛰고 있어요. 계속 이 섬과 섬 사이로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세 번째 다리 늑도대교. 여기 녹도입니다. 저기가 삼천포 화력발전소. 조용한 아름다운 마을이다. 나 이게 남해라. 남해군. 남해 창선은 죽방 멸치로 유명해. 그 다음에 고사리가 많이 나. 다리를 5개. 우리가 뛰어온 데라 이게 뻥 뚫려가지고 이 땀이 준 대가야. 땀이 준 대가. <laughs> 이 길이 한국의 아름다운 길이야 이게. 굉장히 길이 이쁘잖아. 아, 좋다. 아, 이제 먹으러 가야지.